아, 오늘 난리 났어요. 난리 보이시나요? 와, 지금 여기 보시면 무슨 그 여기 다 종교가 카톨릭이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 이 종교적인 날이에요. 뭐 마마마리가 온 날이라고 그래서, 예, 아, 지금 엄청납니다. 어? Who is coming now? 마마마리. 아, 마마마리가 온다고 그래서 지금 오토바이 행렬에 와, 엄청납니다. 지금 봐요. 촛불 두고, 예, 촛불 두고 난리 났죠. 예. 아, 어디서 마마마리가?
Not yet, sir. Not yet. Still there. Not yet.
야, 마마마리가 살아있어? Birthday야? 마마마리 birthday야? 아, 마마마리 birthday에서 마마마리가 와? 마마마리가 살아있냐? 마마마리 now people이야? No? And
Yes, sir.
어. Patron이야? 아, 산토니뇨에서, 산토니뇨 성당에서 church에서 마마마리 동상이 오는 거지. 얘네들이 좋아하는 마마마리 동상이 birthday라고 여기를 앞을 지나가는 건가 봐요. 아, 보세요. 다 막 초 들고 그냥 저희 사무실 앞이에요. 사무실 앞인데 난리가 아니네, 난리가. 아니, 근데 왜 이쪽만 그러지? Why here only and so many people이야?
Maybe later.
아, all? 아, 거의 이쪽 라인이 거의 이렇게 길가 옆으로 있다. 야, 우리나라에서 이거 대통령 지나가는 건데? 어? 왜 대통령 지나가도 이렇게 이런 일이 없는데 세상에. 지금 여기 거의 다 마스크를 쓰고 있죠. 그럼 아, 거의 다 저쪽에는 또 마스크를 쓰고 있고 이쪽에는 또 마스크를 안 쓰고 있네. 예. 마마마리 언제 지나가 근데? 어? When is not yet이야? 아.
Maybe coming later.
오, 박수치고 난리 났어요. 보이시죠? 예. 지금 오는가 봅니다. 마마마리가 아니라, 예, 도요타 자동차가 지나가고 있어요. 예. 마마마리가 오토바이 타고 오는 거야? Motorcycle use? 아니야? 자, 저쪽에 뭐가 옵니다. 보이시면. 예. 아, 빨리 빨리 와. 왜 이렇게 늦게 와, 마마마리. 자, 경찰 사이카가 먼저 딱 선두 치죠. 야, 이거 문재인 대통령 오는 거 아니야? 어? 아, 자, 우리나라하고 비슷해요. 딱 먼저 나가고요. 자, 예, 자, 뭐라고 하는데? 오기 전에 이제 선두가 먼저 딱 자리 잡고 하는 것 같아요. 와, 난리가 아니네요. 저 보이시죠? 와, 이거 무슨, 저 이런 행렬을 처음 봐요. 여기 지금 온 지 한 4년 돼 가는데, 웬일이니, 이거? 자, 드디어 저쪽에 보시면 police 차가 오기 시작합니다. 자, 필리핀의 카톨릭이 한 90% 가까이가 카톨릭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종교적인 어떤 카톨릭 행사가 엄청 많습니다. 오, 아, 야, 마마마리가 오고 있어요.
저 빨리빨리 와. 그래. 아, 저기 오네요. 예, 저 보이시죠? 아, 저기 산토니뇨 성당에서 왔다고 그래요. 예. 저렇게, 오. 예, 이 카톨릭 종교를 가지신 분들은 진짜 특별한 일이에요, 이게. 예. 자, 저희 뒤에 있습니다. 자, 선도 나가고요. 야, 각 방송사에서, 예, 방송사에서 저 찍는 거 보이시나요? 예, 카메라 팀, 카메라 팀. 오, 그래. 마마마리. 아, 야, 굉장히 상징적이네요. 예. 자, 마마마 뒤에 보이시나요, 이쪽에? 예. 자, 계속. 와, 오토바이들이 어디, 우와, 보이세요? 어디 베트남이야. 와, 베트남도, 와, 오토바이 봐봐요. 예. 야, 빵빵 대지 말고 가. 왜 빵빵 대? 지금 마사지 받고 있단 말이야, 우리 손님. 이야, 엄청납니다. 엄청나. 야, 엄청난 축제네요. 엄청난 축제예요. 이 코로나 시즌에 이런 축제가 열리는다는 게 이게, 야, 지금 세부는 코로나가 조금 늘어서 다시 한 단계 lockdown으로 내려가는 많은 둥 하는데, 아, 엄청납니다. 역시 필리핀이에요. 예. 자, 뒤에 혹시 모를 사고를 대비해서 뭐 소방차도 가고 응급차도 가고 그러네요. 아, 자, 갑작스럽게 시끄러워서 영상 찍게 됐는데, 자, 아, 이 나라 사람들이나 카톨릭 분들이 굉장한 축제입니다. 지금까지 세부에서 세부 도깨비 TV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